안녕하세요. 국내 최초, 국내 유일 개인 편의점 채널 개편입니다. 오늘은 최저임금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오늘 중소기업중앙회 그리고 소상공인연합회 등등 열다섯 개 단체가 모여서 회의를 했어요. 팔월 달이면은 내년도 최저임금이 또 결정이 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모여서 회의를 좀 한 것 같아요. 우선은 이번에 성명서를 제출할 때 어, 지금 최저임금보다 살짝 낮추자 그런 의견도 있는데, 아마 현실적으로 힘들다는 거는 다 알기 때문에 음, 동결로 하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음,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민주당 의원이죠, 박영선 의원도 마찬가지로 어, 좀 동결을 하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만큼 지금까지 올랐던 게 이제 과격했고 부작용을 일으키고 있다는 경제 지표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 쪽에서도 많이 생각을 바꾸고 있는 것 같아요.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오늘 모였던 열다섯 개 이제 단체에 소속되어 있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죠. 중소기업하고 뭐 소상공인 등등. 그 단체에서 이제 조사를 했는데, 지금 경제가 이렇게 어려운 게, 기업이 어려운 게 무슨 이유냐라고 질문을 했는데 육십 퍼센트가량이 최저임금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과격한 최저임금 인상에 대한 대책을 어떻게 마련하고 있냐 했을 때 고용 감축을 하겠다고 대답한 기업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어쨌든 근로자 입장에서는 사장님한테 월급을 받아야 되는데 사장님이 돈이 없대. 그럼 어떻게 해요? 결국에는 제가 잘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당연한 논리잖아요. 대한항공처럼 국민연금에서 우리 회사를 사가지고 국민연금이 우리 회사에 대주주로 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과연 국민연금이 우리 사장님처럼, 우리 회장님처럼 목숨 바쳐서 열심히 하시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안 해요. 자기 돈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최저임금 인상을 찬성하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이 최저임금 인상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한 부서에 세 명의 동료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회사에서 우리 부서로 지급될 수 있는 한 달 월급은 총 삼백만 원이라고 했을 때 세 명한테 각각 백만 원씩 나눠서 준다고 해봐요. 근데 최저임금이 올라가지고 최저임금 따지면 이십칠 퍼센트가 올랐으니까 세 명한테 백이십칠만 원씩 줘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 회사 입장에서는 총 삼백만 원밖에 줄 수가 없는데 초과가 되니까 결국에 한 명을 줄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두 명이서 백이십칠만 원씩을 받게 돼요. 그 세 명의 능력이 다 똑같지 않잖아요. 당연히 일 잘하고 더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는 더 많이 줘야겠죠. 당연하죠. 회사 입장에서는 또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당연히 이뻐 보이겠죠. 월급을 더 주고 싶어도 줄 돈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회사를 욕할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럴 바에는 다른 회사로 옮겨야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결국에는 이 최저임금이라는 게 평등을 요구하는 거잖아요. 애초에 최저임금이 나온 이유가 인간의 기본권을 지켜주기 위해서라고, 사회적 약자를 지켜주기 위해서라고 나온 제도지만 지금의 최저임금은 그 개념을 넘어섰잖아요. 이미 우리나라 근로자 평균 연봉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온 수준이기 때문에 최저임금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렇게 되면 사회적 약자가 우리나라 근로자 이천칠백만 명 중에 절반 가까이 비율을 차지한다면은 이미 사회적 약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겠죠. 이 점에는 동의하시죠? 그래도 열 명 중에 한두 명 정도 비율을 차지해야 약자라고, 상대적 약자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절반 가까운 인구면은 이미 그건 중산층이죠. 따지고 보면. 최저임금 인상이 처음 시작된 이후로 지금까지 하향 조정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하향은 좀 힘들다고 보고, 그나마 동결이 맞는 것 같은데 과연 근로자 측에서 이를 받아들일지. 인간의 기본권과 평등을 주장하는 제도지만 결과적으로는 불평등을 초래하게 된다. 왜냐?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열심히 일하는데도 불구하고 월급을 똑같이 받아야 되니까. 근로자 여러분들 억울하지 않나요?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열심히 일하는데 똑같이 받아야 돼. 억울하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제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어서 학교 앞에 아파트를 얻으려고 해요. 근데 정부에서 불쌍한 사람들, 즉 사회적 약자를 우선적으로 학교와 가장 가까운 아파트에 분양을 해줘요. 억울하잖아요. 언론에서 표현하듯이 얘기해볼까요? 아니, 사회적 약자들 불쌍하잖아요. 안 그래도 일자리도 없고 돈 벌기도 힘든데 그나마 아이들만큼 학교에 편안하게 다닐 수 있게 학교 바로 앞으로 우선권을 주자는데, 아니 그것도 못 해줘요? 아, 불쌍하지 않아요? 당신들은 차도 있고 그나마 여유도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시간적인 여유도 있고 경제적인 여유도 있고, 상대적으로 좀 없는 사람들 먼저 좀 양보해주면 안 돼요? 이거예요. 이거나 똑같은 거예요. 누구든 학교 앞으로 이사 갈 수 있는 권리가 있어야 되는데, 큰 틀에서 보자면 이 논리예요. 감정에 호소하면서 불쌍한 사람들 도와주자고. 불쌍한 사람들 도와주자는 거는 누구든 반대 안 해요. 그럼 그 불쌍하다는 기준이 뭔데요? 이렇게 되면은 기준이 애매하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적으로 불평등이 초래하게 되는 거예요. 일단은 두둑한 주머니에서 인심도 나오는 거라고. 주머니가 두둑하지 않으면 인심이 안 나와요. 터미널 앞에만 가봐도 차비 좀 달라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분들한테 도와주고는 싶지만 주머니에 돈이 없어. 그럼 못 도와주는 거예요. 인심도 내 주머니가 두둑해야 나오는 거예요. 돈이 없는데 강제로 옆에서 누가 나보고 저 사람한테 도와주래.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무슨 안건만 나오면은 사람들 모여서 으쌰으쌰 할 것 같으면 헌법은 뭐하러 만듭니까? 법은 왜 필요해요? 다수결의 원칙으로 할 것 같으면 헌법이 왜 필요해요? 다수결의 원칙이 항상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국회에서 법을 만들어 놓는 거 아닙니까? 기준을 정해 놓는 거 아닙니까? 얘기가 다른 쪽으로 흐를 것 같은데, 그리고 각 기업과 소상공인들 분야별로 이제 차등 적용해서 최저임금을 적용을 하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유통, 도소매, 뭐 서비스, 아이티, 공기업이냐 대기업이냐 소상공인이냐 이렇게 큰 배분류로는 조금 가능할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현재 오이시디 서른네 개 나라 중에 저희가 생산율이 이십구 퍼센트인 거 아시죠? 그런데도 최저임금은 삼 위고 또 주휴수당을 포함하면 일 위로 올라섭니다. 생산율은 하위인데 임금은 일 위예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어쨌든 현재로서는 저희 최저임금이 너무 높기 때문에 하향은 솔직히 안 될 것 같고, 반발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한번 올린 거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하향을 한다는 거는 다음 정권을 포기한다는 거겠죠. 근데 동결도 아마 힘들 거예요. 그래서 경제 성장률만큼만 올리자 뭐 이런 식으로 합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 지금 경제 성장률이 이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퍼센트가 오른다면 계산기 현재 저희가 팔천육백삼십 원 곱하기 이 퍼센트는 백칠십이 원이에요. 그러면 팔천팔백 원 정도가 되는 겁니다. 이 정도로 아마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근데 이 지금 주휴수당이 있는 나라가 터키하고 대만밖에 없어요. 그리고 저희까지 전 세계에서 세 개 나라만 있습니다. 이 주휴수당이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건데, 그쵸? 일을 안 했는데 하루치 임금을 더 준다는 거는 그건 말이 안 되는 건데, 강탈하는 건데, 이거는 강탈. 그냥 어쨌든 정치권에서는 표만 얻으면 되니까 돈 내가 주는 거 아닌데 뭐. 돈이야 뭐 저기 있는 소상공인들이 기업들이 주는 거지, 내 주머니에서 돈 나가나? 내 돈 나가는 거 같으면은 이렇게 하겠어요? 절대 안 하지. 네, 오늘은 기업들과 이제 소상공인 열다섯 개의 단체들이 회의를 했다는 점에 대해서 제 생각을 간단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우리나라에서 완화돼야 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규제, 노조, 세금. 이 세 가지가 완화되지 않고서는 우리나라 기업들과 소상공인들이 힘들 겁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적으로 근로자들도 힘들게 마련이고요. 좀 안타깝지만 하루빨리 개혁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